예, 지금 여기 산행 중인데 산행하다가 굴을 하나 발견했습니다. 굴. 와, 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가볼게요. 잠깐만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이야, 이게 굴이 있어요. 굴이. 네. 이게 막 무너져 내린 것 같아, 안에서. 굴을 좀 치우고. 굴이 들어가다 말았는데요. 여기서 계속 무너져 내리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굴이 있는데 막힌 건지 아니면, 와, 굴이 여기가, 와, 조용하게 여기서 뭐 하기는 좋겠는데 수행하기 잘만 만들어 놓으면. 아, 굴이 한 5m 정도 뚫려 있고 거기서 멈췄습니다. 이야, 이게 위에 흙들이 자꾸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데, 와, 아, 굴이 좀 짧네요. 너무. 이게 굴이 있는 건데 막힌 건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5m 정도 내려가서 막혔어요. 아, 아쉽네. 좀 깊으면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아쉽습니다. 이 산에는 주변에 찾아보면 굴이 또 있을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좋은 영상 찍을 만한 굴이 하나 나올 것 같아요. 이 산에는 느낌이. 아, 아쉽네.